암웨이에서 결국 이기는 사람은 끝까지 버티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버틴다는 단순히 오래 하는 게 아닙니다. 흔들리면서도 방향을 잃지 않고 무너져도 다시 일어서는 내공 있는 버팀이죠. 그 버팀에는 세 가지 힘이 있습니다. 첫째, 기록으로 버티는 사람. 오늘 만난 사람, 나눈 대화, 느낀 감정을 꾸준히 기록하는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그게 자산이 됩니다. 암웨이는 관계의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데이터와 감정을 함께 쌓는 사람이 결국 신뢰를 얻습니다. 둘째, 루틴으로 버티는 사람. 하루가 힘들어도 제품을 쓰고 스토리를 나누고 팀 미팅에 참여하는 사람. 이 단순한 루틴이 쌓이면 어느 순간 성과가 아니라 기준이 바뀝니다. 루틴은 감정보다 강하고 꾸준함은 재능을 이깁니다. 셋째, 마음으로 버티는 사람. 암웨이는 사람과 함께 성장하는 일이기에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거절과 오해, 비교 속에서도 초심을 잃지 않고 나는 왜 시작했는가를 되새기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 이깁니다. 결국 암웨이에서 승자는 빨리 가는 사람이 아니라 끝까지 자기 방향으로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잘 버틴다는 건 지치지 않는 게 아니라 다시 일어설 이유를 매일 찾는 것입니다. 저도 같은 길을 걸어왔기에 당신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